아, 오랜만에 밖에 나왔습니다. 우리 얼마만이요? 오늘은 뭔가요?
이번 알바는 형구 씨가 운동 좋아한다고 해서 준비했거든요.
아, 운동. 농구, 야구, 축구, 골프, 테니스, 수영까지. 수영도 우리 봤잖아요, 알바맨 시즌2에서.
들었죠.
일단 가시죠.
그래요?
네, 가보시죠.
나 축구화도 안 갖고 왔는데. 축구 근데 내가 좀 했어요.
축구화는 필요 없어요.
진짜?
네.
아, 근데 약간 조금 쎄한데? 우리 들어가면 돼요, 일로?
일단 감독님을 먼저 만나실 거예요.
감독님이 계세요?
네.
축구팀 감독님인가? 아, 여기 감독실 써있네. 계세요? 오!
네.
안녕하세요.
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저희가 또 이렇게.
아, 예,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알바맨 한영구라고 합니다.
아, 그러세요?
네.
제 감독 김진성입니다. 네.
근데 제가 사실 어떤 종목을 하는지 지금 모르고 왔거든요.
아, 예. 아, 저 씨름 감독입니다.
<laughs> 씨름 감독이요?
예, 예.
예?
알바생으로 오신 거 아닙니까?
저 축구팀인 줄 알고.
아, 그러세요?
예.
아, 씨름입니다, 이게.
씨름이에요? 그럼 오늘 제가 해야 될 일은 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제가 옷을 드릴 테니까 그거 갈아입고 오십시오. 이거거든요?
예, 예. 일부러 그러는 거지. 아, 근데 감독님, 여기가 모래판이 상당히 넓네요, 생각보다.
네.
원래 이렇게 넓게 돼 있나요?
우리나라 씨름부들 각 팀들 있지만 그래도 제일 잘 졌다는 데가 여기입니다.
우리나라 전국에서 제일 좋아요?
예, 예. 그래도 괜찮습니다, 여기요.
화성시청의 성적은?
성적도 잘 내고 있습니다.
물을 좀 떠왔습니다.
아, 예, 예.
네.
일단 올라오세요. 시범을 드릴 테니까, 예, 그냥 이렇게 뿌리면 됩니다, 이렇게.
네, 시범을 한번 좀 보여주시죠. <laughs> 아니, 잠시만, 이게 시범이에요?
예, 예. 이런 식으로.
<laughs> 바닷가 모래 같은 느낌이 드네요.
아, 이거는 부사 모래라고 굉장히 비싼 모래예요, 이게.
네. 네. 물만 뿌렸는데 왜 이렇게 힘들어요? 이거 뭐 하는 거예요?
이거를 이제 모래를 정리를 해야 되는데, 잠깐 이거 내가 시범 드릴 테니까, 이 모래를 갖다가 이 안쪽으로 이렇게 긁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 아, 이렇게 등 긁듯이.
예, 예. 이거 시원스럽게.
야, 시원시원하게. 이렇게 모래를 쫙 펴주는 거군요.
예, 예.
제가 한 거 어때요?
시원찮네. 가지런히 와서 이렇게 딱 쳐줘야지. 이게 불.
근데 감독님 선수는 언제 오나요? 감독님, 든든하시겠어요?
예. 아, 든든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화성시청 씨름단 마이너스 60kg 매화급 김미리입니다.
화성시청 매화급 김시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마이너스 70kg 국화급 김주연입니다.
안녕하세요. 화성시청 씨름단 80kg 신유리입니다.
안녕하세요. 화성시청 씨름단 마이너스 80kg 백주희입니다.
화성시청
막내분은 혹시? 아, 네. 백주희 선수한테 좀 많이 물어보고 좀 배우면 괜찮겠죠?
네.
네요?
막내가 두 명이에요.
96이고 그냥 97이에요.
9697. 약간 그런 편견 있잖아요. 씨름 선수예요 라고 어디에서 얘기를 하면은 뭐 이런 얘기를 뭐 들어봤다 뭐 그런 에피소드 같은 거 있을까요?
많이 먹는다?
많이 먹는다. 많이 먹습니까?
네.
일반인이 선수분들과 씨름을 하면 상대가 될까요?
130kg가 되셔서 오셔도 저희한테는 발도 못 붙이실 거예요.
알바맨으로 오셨는데 같이 몸 풀면서 씨름 기술 좀 배워보고 씨름 해본 적 있으세요?
네네. 네, 좋습니다. 씨름, 저 씨름 알코만 있었어요. 자, 아무튼 이제 제가 할 수 있어요.
아, 그러세요?
네.
그럼 한번 잡아봐요.
자, 먼저 무릎 꿇는 게 아니라고 배웠습니다.
그래요?
강호동한테 배웠습니다.
밟아, 밟아.
깝죽거리지 마라!
잡아 넘겨. 왼다리 들어, 왼다리. 이런 식으로.
왼다리 일어서.
그렇지. 자, 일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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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시작! 준비, 시작! 가봐!
싸늘하다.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손은 눈보다 빠른.
이게 재밌어요? 그거 한번 나랑 한번 주세요. 오케이. 아니, 저거. 아이고 뭐야 이거 갑자기 이거 뭐 이거. 깜짝대지 마라 이 새끼야.
오늘 어떠셨어요?
시합하자고 했을 때 자신 있어서 하자고 했거든요. 아빠를 잡을 때부터 게임이 안 되더라고요. 대단한 겁니다. 말도 안 됩니다. 아니 우리 오랜만에 하는데 알바비는 오늘 씨름 모래 알려주나요?
지금 입고 계시거든요.
진짜로? 어, 좋다 이거 다시. <laughs> 예. 네, 우리 화성시청 여자 씨름단 선수들 정말 열심히 피와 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독님!